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정치를 한다 이러면 되게 권력을 탐하는 걸로 보죠. 넓은 의미의 정치는 국가의 기능과 작동 방식에 영향을 주려는 개별적 집단적 활동, 이게 정치인데 그거를 가장 확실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직접 권력자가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어떤 동기를 가지고 어떤 목적을 가지고 하든 일단 권력을 잡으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사람들은 다 의심해요.
음. 네.
그래서 정치가 어려운 거거든요.
음.
자기가 정말 성인의 고귀함을 이루려는 좋은 목적을 가지고 철저한 태도로 그걸 하는 경우에도 사람들은 그거 알아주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굉장히 비천해지는 순간들을 만나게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보세요. 얼마나 권력 욕, 욕, 욕에 가득 차 있으면 저렇게까지 수사를 받고 검찰에 끌려다니고 재판에 불려다니면서도 포기 안 하고 끝까지 하냐.
지독하다 뭐 이런. 예. 예.
근데 그런 수모를 다 견딘 거잖아요.
그쵸.
정치라는 게 그런 거예요. 이제 그, 그걸 견딜 용기가 없으면 정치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어.
저처럼, 저 같은 놈은 지 잘난 맛에 사는 놈이라서 그거는 어떤, 어떤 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걸 견디는 거거든요.
음. 음.
그, 그 저 같은 사람은 내가 뭐 이런 거 하려고 내가 세상에 왔어? 아, 싫어, 안 할래.
음.
이렇게 하죠. 근데 그걸 견디고 가잖아요.
그쵸.
그리고 누구하고 싸워요? 그 내란 세력하고 싸우고 있잖아요.
예.
이게 야수, 야수.
어.
그 야수들과 싸우는 과정에서 짐승의 비천함을 견뎠고, 그리고 지금 성인의 고귀함을 이루기 위해서, 물론 뭐 주가지수 오천이 뭐 성인의 고귀함인지는 모르지만 사람들이 배부르게 만드는 것도 고귀한 일이죠.
어. 어. 음. <laughs> 어. 사람들 행복하게 만들기 위해 노력하는 거죠.
그렇죠.